무인도가 어떤 곳인지 그러면 내 양직이랑 한번 갔다 올게.
네.
우와.
이게 왠지 왠지 그제 골라잡아 아니고 그 왜 그 저 뭘 타 방송이지만 그 나는 자연인이다.
네. <laughs> 맞아.
어, 프로 좋아하잖아.
어.
어 진짜 오염되지 않은 오로지 그냥 나의 친구가 그 자연을 벗삼아 하루를 보내고 싶고 거기 가면 시간이 느리게 가잖아.
자연에서. 네. 느리게 가죠. 근데 여길 지금 우리가 와.
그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네. 봐봐.
여기는 완전히 바다 짠내도 좀 나고 저기랑은 냄새도 다르고 향도 다르고 뭔가 이미지도 완전히 다르다, 그지?
여기는 좀, 좀 달라요. 네. 근데 여기는 먹을 거는 그닥 어, 없겠죠? 점장님? 어, 조심하세요. 어, 여긴 뭐야?
문명에 한 번도 체험하지 못한 완전 진짜배기 자연인. 원래 어릴 때부터 그냥 이 바닷물로 가글 하고
맥이야! 목갈!
자연은 살아있다. 예, 여러분들 어, 일주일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주인공은 무인도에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문명의 어떤 혜택을 누리지 못한 진짜배기 자연인이 계신다 해서 어렵게 배를 타고 와서 이제 자연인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배기 자연인이 계신다 해서 어렵게 배를 타고 와서 이제 자연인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연인은 이제 평생 일대 무인도에 기본적으로 살아오셨기 때문에 바닷물로 항상 가글을 하시고, <laughs> 예, 어떤 바닷물로 항상 가글을 하시고
아따, 흐물하게 날씨 좋구만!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어떤 철학을 가지고 이렇게 지내시는지 한번 <laughs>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지라!
아, 예. 아, 저 방송국에서 나왔습니다.
아, 예.
예.
아이고, 야, 여기 지압대지라.
아, 아니, 저 의사 옷을 아니,
아이고. 예. 어! 물 쳐져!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니, 말씀드리는 거 아니야.
안 돼! 다 젖어! 안 돼! 아, 발, 아, 발 아파! 안 돼! 다 젖어! 아! 아! 안 돼!
아니, 저 여기서 아, 지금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옷을 벗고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몇 년째 혼자 여기서 지금 무인도에 사시는 거예요?
십오 년째입니다.
아, 십오 년째. 그러면은 여기서
아, 열받아. 어, 열받아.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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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서는 뭐 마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평상시에 뭘 드시면서 지내세요?
야, 이게 다 마트지라.
예. 아.
다 이게 먹는 거지라.
예.
고동도 빨아먹고 물도 먹고 안에 간 바지락도 있고.
아이고. 예.
지금 사냥하는 찰나에 지금 만났지라.
아니 근데 바다. 아, 그렇습니까? 이야.
다 젖었지라.
근데 안 외로우세요? 여기서 가족도 없이 혼자 이렇게 지내시면.
외롭지가 않습니다.
음.
이 소리를 가만히 있으면 이 소리를 들어보시죠.
아.
파도 소리가 친구고 뱃소리가 친구고, 저기 보시면은 목갈입니다.
아, 목갈이 뭡니까?
목포갈매기.
아,
목갈! 목갈!
아, 평상시에 함께 같이 지내는 새예요.
예, 제 친구지라.
아, 아.
아유, 제가 사람을 없, 없는 줄 알고 받고 있었는데 또 나 왜 이렇게 사람 많이 많이 끌고 왔지라.
아, 이제 제가 여기서 혼자 사신다고 그래가지고 저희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이거든요.
예. 아, 그래요. 아이고.
어, 예. 수고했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저희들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예. 멀리 안 나갑니다.
아, 여기서 우리가 출연료를 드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뭐 전혀 돈이 필요 없으시겠네요.
예. 돈이 쓸 데가 없지라. 그냥 가다가 고동 두 개나 줘요, 그냥.
아, 예.
보이는 큰 고동 두 개면 저는 뭐, 예.
아니 근데 우리가 방송법이 있어가지고 출연하면 출연자에게 항상 이렇게 출연료를 지급을 해야 되는데, 예?
아이고. 자연은 필요 없지라. 그냥 자연은 필요 없지라. 그냥 가세요.
아, 출연료 전혀 안 드려도 돼. 아유,
예. 그냥 가세요.
아, 예.
야, 이게 싹 쳐졌네.
아유, 저, 좋은 체험했습니다. 예.
예, 예. 멀리 안 나갑니다.
예. 그럼 이제 지금 잡으러 들어가시는 거예요?
예, 전 사냥하러 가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가세요.
예, 그러면 일단 들어가는 것까지 보겠습니다.
예. 예, 저는 깊게 안 들어가니까 <laughs> 그냥 들어가세요. 보, 저기, 여기 아저씨 가시는 거 볼 테니까 그냥 가세요.
아니에요, 우리 잘 어렵게 왔으니까 들어가는 것까지만 보겠습니다.
아유.
위험하니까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네네.
예.
예. 야, 이거 자연에 그냥 금방 넘어가면 저희가 현대.
<laughs>
야, 제가 그 세상 모르고 물정 모르고 계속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아, 예.
나가는 길을 몰라요.
<laughs>
야, 저게 현대. 저게 아파트고 말이야.
아,
멀리 안 나갑니다. 들어가세요.
예. 자, 그러면 안전하게 또 다음에 또 촬영 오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슬레이트 한번 쳐주세요, 슬레이트.
자, 높게는 못 쳐요. 이게 계속 보여가지고. 낮게 치겠습니다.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엘지 헬로비전.